1분 인터뷰 1회야, 1회.
아, 초대 주인공이에요?
맞아, 내가 1번이었어. 계속 분이야, 그러면? 뭐 없어요, 그러면?
그럼 돈이라도 입금해줘야 되는.
그니까.
오랜만에 딱밤 한번 합시다. 끝나고.
아, 오케이.
시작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시작!
네, 1분 인터뷰 김희진 선수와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하면서 1위가 됐습니다.
네.
선두 등극 소감 좀 들려주세요.
1위였어요?
네.
아, 그래도, 아, <laughs>
세트 득실로 오늘 1위가 됐어요.
아, 더 분발하겠습니다.
오늘 1, 2세트는 조금 잘 안 풀렸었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근데 아니 본인이.
1세트 잘 풀렸는데? 아, 저요? 저는 계속 안 풀렸는데?
<laughs> 근데 이후에 5세트까지 끝난 기록을 보니까 기록이 15득점. 경기 기록이 나쁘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초반에 좀 안 풀렸을 때 좀 어떻게 좀 풀어갈까 좀 생각을 해보셨어요?
아, 이제 워낙 앞차 백차를 많이 때리니까 이제 나연이랑 얘기를 하면서 나에게 좀 많은 대비가 되어 있지 않을까 해서 나를 이용해서 다른 공격수들을 좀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면 제가 볼을 많이 때려야 제가 살고 저희 팀이 살더라고요. <laughs> 네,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.
내가 잘못 생각했네. 벌써 5-4예요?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오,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뭐 질문 두 개 하고 끝나.
뭐야?
자, 오랜만에 한번 합시다. 기분이 좋은데.
안 내면
한 판에 딱 하고 그냥 서로 인사하지 말고 가기.
오케이, 오케이.
인사하지 않기.
아, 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. 안 내면 맞기 가위바위보! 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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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지 언니! 수지 언니 흑기사 써줘! 짜증나. 아!
걷어야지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, 걷어야지, 여보.
걷어.
아, 이거 왜 이래? 왜 아마추어, 아마추어.
야, 야.
아니, 아니잖아!
나 말았어, 벌써. 말았어, 찍혔어. 말았어, 말았어.
아니잖아! 헐.
왼쪽 두 번째 손가락을 조금 주목해서 봐주시겠습니까? 오른쪽도 그렇고요.
확인 결과 터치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.
네.
양아치네. <laughs>